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범죄 혐의자가 법무부 장관이 되는 나라다운 나라. 문재인 정권의 독주 행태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청문 보고서를 6일까지 재송부해달라고 국회에 요구했습니다. 이는 조국 후보의 범죄 의혹에 대한 분노의 민심을 무시하고 임명을 강행하겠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재인 정권은 남에게는 법 적용, 내 편은 예외, 법도 상식도 양심도 체면도 없는 멋대로 정권입니다. 민주당이 그토록 반대하는 조국 후보, 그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근무하는 동양대를 검찰이 또 압수수색했습니다. 그의 딸이 수상하게 된 동양대 총장상에 대해 동양대 총장은 발급한 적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도 자고 나면 터지는 것이 조국 후보의 의혹 사건입니다. 범죄 의혹 덩어리인 조국 후보를 어떻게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했다는 것인지 국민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나라다운 나라에서나 가능한 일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모든 기준은 내 편은 합법, 국민은 위법, 내 편은 금수저, 국민은 흙수저, 내 편은 가능, 국민은 불가능, 내 편은 멋대로, 국민은 법대로, 내 편은 기회, 국민은 공정인 모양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언제까지 국민의 경고를 무시하고 멋대로 하는지 두고 볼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국민과 함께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고 나라가 안정되고 국민이 편안한 나라를 세우는 일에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2019년 9월 4일 우리공화당 부대변인 박시원.